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삼일 자 엔비에이 느바 경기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미국 농구로 자, 고일스 대 댈러스, 포틀랜드 대 미네소타 경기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용으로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두 경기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고일스와 자, 댈러스 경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삼 일 열두 시에 체인스 센터라는 고일스 홈에서 경기를 치르죠. 자, 서부 컨퍼런스 이 위, 서부 컨퍼런스 남서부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댈러스가 지금 둘이 맞대결을 합니다. 자, 팔 승 이 패 고일스, 오 승 오 패 댈러스고, 최근 성적은 뭐 고일스는 사 승 일 패를 현재 기록 중에 있고, 댈러스는 이 승 삼 패를 현재 기록 중에 있으면서 현재 고일스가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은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국내 배당을 봤을 때는 핸디캡은 이 점 오 정도의 배당을 줬죠. 하지만 동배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고일스 배당이 현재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댈러스 역배 풀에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기준점은 이백삼십일 점 오 중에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자, 두 팀 맞대결 성적 다섯 경기를 한번 보시면은 다섯 경기 동안 댈러스가 세 번 이겼고 고일스가 한 번, 댈러스가 이기면서 일단 맞대결에서는 사 승 일 패로 댈러스가 고일스 상대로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실 정도로 댈러스가 유리하고, 하지만 한 경기 빼고는 전부 다 저득점에 현재 기준점이 나왔죠. 저득점이 나왔습니다. 언더가 많이 떴죠. 보통 기준점이 이백삼십일 점 오 정도의 기준점을 봤을 때는 한 경기 빼고는 전부 다 언더였습니다. 자, 결장자 및 정보를 보시면은 자, 고일스 현재 위긴스, 현재 고일스 위긴스가 현재 결장의 정보가 지금 나와 있고, 자, 그럼 댈러스 같은 경우는 돈치치, 그다음에 라이블리, 워싱턴, 엑셈이 현재 결장 사유가 현재 일단 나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자, 탐슨이 일단은 뭐 친정팀을 만나죠. 고일스 상, 고일스. 또한 돈치치, 데릭 라이블리 이 세, 워싱턴 출전 여부가 당일 결정되는 댈러스가 되고, 현재 승패의 접근보다는 두 팀의 상대 점수에서 현재 점수가 높지 않은 걸 감안했을 때 이 경기는 상대 뭐 승보다는 언더로 저는 이 경기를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승무패보다는 일단은 언더로 주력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한번 보시면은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키팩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포틀랜드와 자, 미네소타의 경기입니다. 열두 시에 현재 포틀랜드 홈에서 경기를 치고 서부 컨퍼런스 북서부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 포틀랜드고 미네소타 육 승 사 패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미네소타죠. 자, 포틀랜드 현재 최근 성적 그다지 좋지 못하죠. 일 승 사 패, 미네소타는 삼 승 이 패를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자, 핸디캡에서는 현재 팔 점 오 핸디캡으로 봤을 때는 일단 뭐 두 팀 다 뭐 정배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거의 거지만 동배당이라 볼 수 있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미네소타 마인 쪽으로 현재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포틀랜드 풀에는 오르고 있죠. 자, 이백이십 점 오 언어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지만 배당, 이것도 뭐 거짓 해외 배당은 동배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버가 떨어지고 있는 배당이 있고 언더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일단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다섯 경기 동안 미네소타가 포틀랜드 상대로는 단 한 번도 지지 않을 정도로 미네소타가 우위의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 그, 그리고 한 경기 빼고는 보통 미네소타가 전부 다 마인에 현재 성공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결장 정보는 미네소타는 결장 정보가 없지만 현재 포, 포틀랜드는 타이블이라는 선수가 현재 결장 정보죠. 자, 일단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자, 제공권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미네소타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더욱더 크고, 다음날 같은 장소에 리턴 매치를 펼치는 되는 경기 일정에서도 포틀랜드는 목요일 경기보다는 수요일 경기에 전력을 다할 것으로 봐지면, 봐지고 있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제일 좋아 보이는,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것은 미네소타 일반승은 제일 좋아 보이지만 뭐 현재 뭐 배당 쪽으로 봤을 때는 저는 뭐 풀엔 쪽으로 저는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언오버는 패스를 하겠고, 이 경기는 포틀랜드 풀엔 쪽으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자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습니다. 이 경기 말고도 다른 엔비에이 경기들까지 조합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